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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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안 보여요?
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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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네, 돈은 좀 많이 없긴 하지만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레벨 레벨 그거는 각, 각자입니다.
주세요. 네, 그리고 필요 이거 이백 이거 쓰면 안 되는 거죠 이거?
네, 쓰면 안 됩니다.
네네. 그럼 한번 죽어야겠네 나중에.
어,
아니, 안돼, 안 죽지 않아도 그냥 돼요. 그냥 쓰면 돼요. 그냥 그냥 인챈트 그냥 인챈트 다시 한번 다시 쓰면 돼요.
이거 써도 돼요 그럼 이거? 아, 인챈트병 사사 쓰면 되죠 그럼?
네, 그냥 인챈트 네, 사서 사서 쓰면 돼요.
네네.
아,
아이고 이런 다, 드, 다 드려버렸네. 다 드려버렸네 이런.
어머, 받으세요.
아, 근데 지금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우리끼리는 안 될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일단 여우가 좀 되게 잘해야 될 것 같아.
어허, 제가 누굽니까?
와, 대박. 여러분 저 대박. 저 대박.
자, 자, 자존심 만땅.
여러분 대박.
자, 자존심 만땅. 네, 왜요?
대박. 다이아몬드가 보호 투 내구성 투 가시 일. 야,
이야.
이야.
떴다리 떴다리 떴다리.
떴다리 떴다리 좋고요.
뭐 뭐지? 쓰레기네.
한 병 먹으면 이거 매, 매 레벨 몇쯤 되죠 지금?
이십이까지 돼요.
이십이요? 오케이. 그럼 저 이십으로 할게요 그럼.
이십이까지 되거든요.
이백이 있긴 하지만 이십으로 할게요 그럼 저도.
네, 양심적으로 합시다.
양심적으로 하겠습니다. 자, 돌아갑시다 백견님.
이거 렙 삼십에도 안 좋은 게 너무 많이 떠가지고 하면 안 돼.
이거 카멜론 이거 나, 이게 나만 안다는 건가 그게?
거기다 드레싱 조금씩 뿌려가지고 어 먹고. 근데 진짜 야채가 엄청 배부르긴 하더라고. 응. 음. 곰다비 키우기 안 띄운 건 지금 녹화 중이라서 그렇습니다. 아, 캐는 거 귀찮겠다고? 아니에요. 이따가 저희가 해자 아이템으로 다 바꿀 거니까 상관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 진짜 궁금한데 다이아몬드 곡괭이 들고 있는 사람 은토님이죠?
아니요, 저 철입니다.
저요.
어, 감소님이었어요?
감소님이. 네, 감소님이 요번 인챈트를 담당하실.
에?
인체.
네. <laughs> 말 많이 뽑으셨잖아요, 그 네더벽돌.
아, 저거밖에 없는데?
잠깐만, 옆에서 걔 자꾸 물소 죽는 소리 나는데?
무.
다비님 그거 아세요? 뭐요? 왜, 왜 자꾸 왜 그러지? 이거 왜 캐시는 거예요? 이걸로 방어구랑 포션을 살 수 있어요. 네. 이걸로 방어구랑 포션을 살 수 있습니다.
와.
지금 no kill time이라서 킬 타임 되면 이제 사람들 죽일 수 있는데.
오 분이에요, 오 분.
아, 이분 배고파서 그러는 거구나?
네.
한 번 껴서 그냥 죽고 바로 가요.
네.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벤 세이브니까. 오, 낮이네. 좋네. 갑시다.
아, 날씨, 날씨 좋다.
오케이. 몇 세이지?
여긴 것 같아.
열세 셋이네.
이거 미니맵에서 그거 표현, 그거 할 수 있지 않나?
감수님 몇 세시죠? 네.
미니맵에서 상점 위치랑 그런 거 표시할 수 있지 않아요?
네.
그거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요?
할 수 있어요.
응.
저는 근데 다미님이랑 쓰는 미니맵 달라가지고 제가.
아, 진짜요?
네.
와우.
와, 전문가다.
근데 저는 유저가 그런 게 안 떠요. 유저 위치 그런 게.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저 사람 사기인데? 막 이래. <laughs> 네.
쓰시는데?
근데 미니맵마다 다 할 수 있어요.
저희 꽃도 캐가야 돼요.
아, 미니맵으로? 아, 그렇구나. 다비님이 너무 예쁘셔서 볼 수가 없다고요? 왜요? 그냥 봐요. 저 안 예뻐요. <laughs> 누구지? 키보드 소리가 막 났는데? 모르겠어요. 엄청 심하게 나진 않았던 것 같은데? 난가? 응.
저일 수도 있어요.
키보드 소리가.
키보드 소리.
키보드 소리가! 어, 지금 벌써 사, 사 분 남았어요. 일 분 지난. 조심.
어이, 쥐능력을 누가 쓰셨어?
쥐능력. 어,
좋아.
기분 탓.
쥐 우리, 우리 팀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걸로 상대팀 죽이면은 저희 벌금 뭅니다.
팀.
조심하세요.
네, 맞아요.
어디야? 여기구나. 우리도 이제 직선으로 가면 돼서 좋네요.
네네.
어, 저기 상대팀 이미 왔다.
좋습니다.
아, 저기 무구, 무구보기 끄셔야 되는데. 무구보기 꺼주세요.
네.
네, 무구, 무구 완전 흉해. <laughs>
<laughs>
나 여기 이렇게 돌아가는 게 세상에서 제일 어려워요.
예?
이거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가는 거.
어. 그러면 화면을 고정을 하고 키보드만 움직이세요.
왜요? 아, 네. 음.
더블유에스디알.
화면을 고정으로 하고?
아! 누가 스킬 썼어.
제가 썼어요, 제가 썼어요. <laughs>
<laughs> 아, 너구리 스킨이다, 이거. 네.
네, 이겁니다.
여기 스킨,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생겼어요? 소름.
왜 이렇게 생겨?
스킨이 다 깨졌어. 일단 저는 다이아몬드 세트 하나 맞출게요.
오, 넵.
네.
여러분들 다 세트 맞출 수 있죠?
제, 제가 포션을 살까요?
네.
네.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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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네? <laughs> 저 노래 부르기 시작했고요.
돌이 왔어요.
네, 멘, 멘탈, 멘탈 붕괴 왔습니다.
백개님이었구나. 어, 놀래라.
어? 아, 알아냈다.
응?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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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여기 물소랑,
예.
물소랑 쥐 있네요, 여러분들. 물소랑 쥐 있어요?
아싸!
<laughs> 물소랑 쥐 있어요?
어, 그럼 제가, 제가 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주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약간.
어우, 닭도, 어, 닭도 있어요. 물소, <laughs> 물소랑,
아, 좋구요.
어머.
이랑 닭도 있네요.
아주 좋네요. 백개님, 그럼 제가 갔다 올까요?
일단, 백, 일단 백규님 상점 쪽으로 상점, 상점,
어, 백개님 그냥 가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상점 빨리, 상점 빨리 오세요.
전 지키고 있을게요, 그냥.
네네네. 상점 오세요.
이게 엑스님을 발견했다.
필요 없어요, 지금. <laughs> 그럴 필요가 없어.
어, <laughs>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너무 한 게 아니라 필요 없잖아, 지금.
쇼핑하러 가는데.
아, 쇼핑, 아이 쇼핑.
적절한,
쇼핑 타임.
제, 제 거, 그, 제, 그 뭐지, 그, 인챈트 병 좀 사주시면 감사할게요.
몇 병, 몇 세트요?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두 세트나 한 세트만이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 가, 뭐, 많은,
예, 엑스님, 일단, 일단, 백규님, 백규님, 백규님. 있거든요?
어, 네.
저희 저쪽 가, 저쪽 갑시다. 어.
콩닥.
어우, 너구리까지, 너구리까지.
근데 아직 킬 타임, 아니, 아직 킬 타임 아니니까 너무 그, 뭐, 나, 너무 뭐지, 그, 위험하니까 좀 빨리 오세요.
아, 나 저, 저, 여기, 저, 어머. 저 여기서 대기할, 저 여기서 대기할.
이분 다 똑같죠. <laughs> 이분들 다 높은 곳에서 떨어져 죽어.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래야 사니까.
아, 그래, 빨리 오니까. 아.
일단 저 여기 꽃에 숨어 있습니다. 또, 꽃, 꽃.
어머, 빨간 팀이 쫓아와.
아, 제 자체가 꽃이기 때문에.
도망가. 어머.
어머.
포션, 포션.
때, 저, 저 때린 거예요, 지금?
아니요, 이, 이, 이 나뭇잎.
아, 아, 너구리.
아, 야, 이거, 설마 이거 설마 그거야? 이거 설마 지금? 어, 말도 안 돼. 가시인가 봐요. 가시인가 봐요.
가시가 뭐시요?
아, 가시가 있어요. 여기 가시가 있어, 가시. 꽃에 가시가 있어.
리얼리?
가시가 뭐.
어, 장미여서.
어, 어, 장미가시, 오.
말도 안 돼. 물땅에 다 있어.
음, 가시가 뭐.
뭔가 다 있어?
이거, 이거, 아, 됐다, 됐다. 아, 이거 블럭 있어야 되네. 아이, 쉣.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오 초에요, 오 초, 오 초, 오 초. 이, 일, 킬 타임, 시작.
뭐, 어머.
저 갑시다, 일단.
네.
다 죽기 시작했고요.
아, 오시고요.
<laughs> 죽기 시작.
빨리 오시고요.
인챈트, 인챈트 병 여기 상자, 상자에 넣어둘게요.
인챈트 빨리 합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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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콩닥.
저 인챈트 좀 할게요.
한, 한 병밖에 못 샀어요.
아, 한 병이요? 한 병이요?
네.
아, 한 세트?
열?
예, 예.
한 세트.
<clears throat>
여러분들 지금 방어할 수 있는 사람 빨리 방어하세요.
네, 맞아요.
밑에다가 인챈트병 넣어둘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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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수성 장난함? 누구누구 간다 했지?
다비님하고 오리님하고.
다비님이랑 저요.
어, 같이 가요. 지금 여기 밑에다가 요런 거 넣어둘게요.
네.
음.
보호 사 떴습니다. 야.
야, 보호가 하나도 안 뜨네, 이런.
<laughs>
저도 인챈트병 넣어놓을게요.
네.
일단, 일단 저희 가죠.
어, 게이,
가죠. 가시는 분들 가시고 포탑, 포탑 근처에 이제 머무는 분들 머무시고. 아, 그리고 우리
맞아요. 감, 감손님 지 아니에요?
어, 네, 지혜요.
예, 그러면 감손님하고 가야 돼요. 저희 포탑 때릴 수도 있어요. 능력 쓸 때.
아, 네네네. 그러면은 감손님, 감손님하고 갈게요. 그러면은 오리님은 여기 머물러 주세요.
네. 네, 제가 지키고 있을게요.
어, 저-
상대팀에 개 있다. 아, 우리 팀에 개 있는 건가?
오케이.
아니, 상대팀 거예요.
상대팀, 상대팀.
여기 징어님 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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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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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요, 여기 와요.
어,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어디요?
아, 죽었어, 죽었어. 저기 있어. 다리, 다리 쪽에 있어요. 다리 쪽에 배, 징어님이랑 백규님 있거든요?
아, 진짜?
백규님이 여우예요. 여기 이러고 있을 데 없어!
아.
은토님 빨리 가서 방어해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지금 여기 바로 앞에까지 왔다니까, 이. 어우, 진짜로다가.
이, 이게, 이게, <laughs> 마약과 같은 거 중독되면.
답답스, 이거. 답답하오.
저 탱커입니다.
여기, 네, 여기 위에 머리 보기 하면 많이 나와요. 음.
한 분 어디 갔지? 아, 저기 있구나.
여기 바로 앞에 왔나요?
네, 죽었어요.
예, 컷!
두 분.
죽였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아, 이거, 이거 우리 팀이잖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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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laughs>
일단 저희 가죠.
네.
갑시다.
다녀오십시오.
꼭 이기게.
우리 팀에 개 없죠? 개 없는 거 확실하죠?
네네, 없습니다.
백규님이 여우.
오.
우리 올라갑시다. 아, 상대팀에 배, 개 있어가지고 좀 무서운데. 개는 이제 여러분들 어떤 게 있냐면 냄새를 맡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다 냄새 맡고 있는 거거든요. 계속 시프트하고 있는 거야. 이래서 오히려 정면으로 쭉 가고 있는 게 나아요. 정면으로 그냥 둘이서 붙어가지고 정면으로, 어, 네, 겹쳐서 가는 게 훨람.
그죠, 그죠. 겹쳐서.
아, 꼈어.
어.
네, 이거는 야수들의 전쟁입니다. 지금 저희가, 어, 자신의 기지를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 와, 야, 우리 근데 진짜 일자로 되게 잘 가고 있는 거 알아요? 어, 우리 일자로 그냥 일렬 종대인데 거의?
<laughs> 각이 딱 잡혀있네요.
네. 근데 나 지금 왠지 시야 좁, 좁은 거 기분 탓인가? 어, 여기 바로 앞에 있다.
오.
어머, 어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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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에, 위에 안 보여요?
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가, 도망가. 안 돼, 도망가! <laughs> 들켰어. 카멜레온이네? 헐! 요루님 카멜레온이에요.
와, 카멜레온, 와. 이거,
카멜레온은 저한테 공격을 맞으면 바로 반사할 수 있어요. 아! 어쩐지 엄청 세더라.
이게, 이게 너무 빡센 거 아니에요? <laughs>
오, 상대, 상대팀 너무 빡센데? <laughs> 야, 이래, 이래 또 빡세야 이런 맛이 있지. 여기 방어하세요.
네.
네네.
금방 오거든요.
오리님.
그리고 미니맵 진짜 자주 보셔야 돼요. 미니맵 진짜 중요합니다.
네. 할 수 있어요. 오리님.
잠깐만.
의토님 그 미니맵 보셔야 돼요.
네네.
이거 뭐지?
이거 누구야? 유루님이다. 안 돼. 난 여우 무빙을 잘하지. 아, 근데 이 대 일이야.
바로 앞인가요?
네, 바로 앞이에요. 그 다리 앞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다리 앞.
다리에서 제가 스킬을 쓰고 다 낙 시켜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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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우리님, 잠깐만, 우리님 오셨다. 아! 전 빨리 살아남아서 들어갈게요, 일단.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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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 이러다 타 죽겠다, 잠깐만.
아, 와, 이런 거. 아, 아깝다.
죽었당, 아잉.
지금 카운터가 있거든요. 카운터? 카운터 저기 해주실래요? 카운터?
막
카운터요?
저쪽
어,
오리님이 막
카운터가 뭐냐면은,
어떻게 하죠?
날려버리시는데.
네.
카운터가 지금, 어, 유리님이랑 저가 카운터가 지금 그거거든요. 닭이랑 그거거든요. 닭이랑 그 소?
네, 닭이나 그런 건, 닭은 지금 제가 카운터 칠 수 있는 게 이거 위조술 때문에 위조술.
어, 그렇다면은 저희, 저랑 같이 가다, 같이 갑시다.
오케이, 한번 갔다 오자, 직원님. 갑시다.
아, 잠깐, 그, 잠깐, 그러면, 그러면 이- 일단 이- 이분 세, 세 명 계시고 저희 세 명 갑시다.
일단,
한번 갔다 옵시다.
세 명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
네.
네, 세 명 갔다 옵시다.
에투님, 이번, 세 명이 말고 예고님.
에투님, 에투님, 여기, 에투님 여기 지키시고.
에투님 지켜주세요.
주님 화이팅 하세요.
부탁드릴게요.
크크.
파이팅!
어차피 저희, 저희 어차피 이분들 저희, 저희 있는 데 만날 수밖에 없거든요, 저희.
다녀오세요.
뭐랄까, 근데 진짜, 에투님 방금, 다녀오세요 할 때 엄마 같았다.
어, 다녀와라, 예. 약간.
돈 많이 벌어오세요.
어, oh my god.
<laughs>
소름.
저도
네, 갑시다.
제가 sniping 최대한 해볼게요, 일단.
네, sniping 뒤에서 최대한 저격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뭐, 스나이퍼예요?
저 스나이퍼예요.
네, 그, 고양이, 고양이.
저, 저 위도우 메이커인데 딜이 솔저급, 솔저급이에요. 알았죠?
네, 딜은 솔저예요. <laughs>
어.
위- 위도우 세븐틴 식스?
어, 저 뭐, 이거 보이는데?
네, 위도우 세븐티식스예요. 위도우.
네, 위도우, 그, 이제 그 저격이긴 한데, 그, 그, 어,
어머,
이렇게 노렸다.
아름다운 분이.
아, 기절. 아, 이거 상 우리 팀까지 오네, 이거. 잠깐만, 이거 직원님한테 맞으면 우리까지 통하는데, 이거?
됐다.
왜 이렇게 빨, 빨리 왔어요?
아, 이게 직원님 거 때문에 스킬을 못 썼어요. <laughs> 너무 빨리 죽었다.
저 도망가시죠.
아이,
저, 갑시다. 저희, 저, 일단, 일단 후퇴.
바로 갈게요. 아이,
네, 일단 후퇴, 일단 후퇴.
카모플라주 은근 쓰기 힘드네요.
뭐지, 이분?
어, 백규님 죽으셨, 죽이셨어요?
네.
아니, 백규, 에게 살해당했는데요? 죽이, 죽였어요, 죽였어요.
응, 응.
아, 이거 죽였어요.
막, 이분 막, 혼자서 막,
그래, 죽, 죽였다고.
네, 죽였다고.
허공에 주먹질 하시,
저기, 저기, 뭐, 뭐네요?
저 바로 뒤따라갈게요. 먼저 가세요.
어, 때립시다, 때립시다.
어, 또 싸우고 계신가 보네. 어, 몰매요, 몰매. 다굴빵, 다굴빵.
아, 아, 어떡해, 어떡해.
나이스. 아, 아, 아니네. 아, 이런. 지민님 잡은 줄 알았는데.
아, 이거 되게 힘들다. 고양이 너무 힘들어.
어, 이분 너무, 너무 아픈데?
아, 원래 아파요. 쥐 원래 진짜 아파요.
바로, 저 바로 갈게요. 바로 갈게요.
저, 저 지금, 우리 지금 다, 다 되게 힘들다.
어디 계세요, 지금?
둘 다, 둘 다. 힘든데? 근처로 갈 수가 없네, 힘들어서.
어, 잡았다.
거기에 떨어졌다, 죽었다. 지금 어- 어디 계세요? 그,
어, 음,
저 지금 가고 있거든요, 저는 지금.
왜, where is,
지금 용암반에서 만나죠.
용암 쪽, 용암 거기 있잖아.
저 용암에서 만나죠, 용암.
거기서 만납시다.
오케이, 거기서 만납시다, 저희.
오케이, 오케이.
좋은, 좋은 작전이다. 좋은 위치 선정. 어, 다비님인데요, 저거? 전 백규님 거 저거?
죽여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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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상점 쪽에 지금 다 온 것 같아. 그러니까 일부러 한꺼번에 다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았어요. 아까.
커피.
음.
다비님 딸피, 다비님 딸피.
딸피, 야, 이거 없, 없지 않아, 아주 그냥?
어, 오리님 막.
<laughs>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죽었다, 저 딸피예요. 아.
아, 어떡해. 지금 또, 물세요, 물소 진짜 세.
아, 저 물소 은근 빡세네요. 아우. 진짜 세네, 평타가. 좀 많이 아프네.
일단 제가 일단 한번 밀, 몰래 들어가 볼게요, 제가 한번.
네네, 저 옆으로 돌아가서 돌아올게요, 한번.
네, 제가, 제가 이래봬도 제가 스나이퍼를 좀 하 못하기 때문에 몰래 들어가.
<laughs> 하, 못하기 때문에.
<coughs> 진짜 세요.
와, 물소 진짜 완전 세다.
그거 사기예요, 사기.
저거 물소 저거, 그거, 그것만 카피시키면 좀 될 것 같긴 했는데, 타, 카피가 힘드네.
그러니까 저거, 아, 카피가 되게 몇 초만 해야 되니까 되게 힘들어요, 저거.
네, 삼 초 이내니까 이게, 다비님 거 기술 같은 거 빼면은 막 쥐나 그런 거 빼면은 좀 힘드네요.
음, 쥐도 되게 힘들어, 지금 쓰기.
그러게요.
쥐는 범용이 다 같이 맞으니까 또.
으아!
뭐야?
저, 부, 부산행 찍고 있어요.
<laughs> 어, 부산에? 그거 찍어, 계속 찍고 계세요.
어, 오리님이 저만 쫓아다니는데 강강술래 하고 있어요, 지금.
소름, 강강술래.
<laughs> 강강술래. 잘, 기다려보자. 내가 저 지금 왔거든요, 이쪽에.
네, 바로 갈게요, 저도 그럼.
아,
어, 저, 저 쥐, 저 쥐인가? 쥐다.
쥐예요? 아, 지금 좀 켜봐봐요. 튀면서 시간 벌어봐요. 저 가고 있어요. 쥐 상당히 힘들 거예요, 고양이도 지금 일 대일.
네, 저 힘들어요. 저 지금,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저도 가고 싶어요.
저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다음에 에티님, 제가 지킬 테니까 다음엔 에티님 가세요.
저도 가고 싶어요.
다음에 제가 지킬게요.
예?
와, 불 때문에 짜증난다.
아, 여우.
어, 여기, 여기에 징어님 있어요. 기절에 걸려 있어서 나 능력을 사용할 수 없대. 칠 초 걸린대요?
와, 피 남았는데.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저요.
어, 징어님 능력이 뭔지 모르겠어.
와, 이 대 일이다. 이 다리 쪽에 이 대 일 싸우고 있거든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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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구하러 왔습니다.
들어가자!
잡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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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세요. 컷, 컷.
아니, 백규님 피, 피 반이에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잡으세요.
이 초.
물소. 오, 나이스.
오케이.
막았어요, 막았어요.
어.
짠! 증언님 죽였습니다.
아, 역시 다비님.
아, 잘한다.
닭달인, 닭장인, 닭장인.
죽여버리고, 죽여버리고, 망했고,
닭집 차려야 될 것.
이걸로 서열 정리 됐네요.
증언님은. 네, 이걸로 증언님이랑 서열 정리 돼버리고.
다비님이 더 잘하네.
네, 새, 새로운 능력은 고양이, 물소, 오소리, 카멜레온이 있습니다. 음. 상대팀, 뭐지? 아, 증언님이 기절을 해, 하게 하는 사람이거든요? 기절? 기절 먹이는 게 뭐가 있었지?
기절이
음, 그거 진짜 궁금하다.
오소리입니다. 오소리. 맞아, 오소리에요, 오소리.
아, 오소리예요?
네.
아, 중앙상점 근처에 있지 말아야겠다. 중앙상점 옆에 있는 사람 누구야? 우리 팀 같은데?
저예요.
오림님 아니에요?
네, 저예요.
저, 저예요. 그 바로 옆에 있는 애.
네네, 봤습니다. 커다란 날개를.
증언님, 증언님, 증언님.
어느 쪽이에요?
증언님, 저 바로 앞에 있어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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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보이죠?
아, 저기.
뭐야, 뭐야. 나 완전 뭐, 밀려났어.
아, 팀도 밀려나나 보네요.
내 팀도 밀려나요.
왔어요.
아, 와, 이거, 와, 밀린다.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감소님, 빨리 가세요. 저 혼자 막는 거예요.
아, 저도 지키게요. 앞에, 앞에서. 이렇게.
아, 아, 지능력이라서 저도 아파요. 어, 안 보이지만.
아, 죽었다. 체력 군대.
아,
근데 어쨌든 오, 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음.
네.
헉, 내 스킬, 하늘도 날 수가 있어.
아, 유료님.
아, 네, 유리님 왔어요?
저기, 저기, 투명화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네요. 쿨. 투명화 쿨.